안녕하세요. 너랑 나랑 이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건우입니다.
선생님, 지금 여기 이제 물이 한 잔 있는데 물이 참 좋습니다.
어.
물맛이 좋아요.
<laughs> 음,
오늘은 제가 아, 이 집은 물맛이 제일 좋습니다 하는 제 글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어느 집에 이제 초대를 받으러 가서 음식을 다 먹고 나서 어떻게 맛있게 드셨어요?
음, 어,
그랬더니 아휴, 이 집은 물맛이 제일 좋습니다.
음, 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랬더니 기껏 음식 준비한 그 초대한 집에 그 아내 얼굴이 굉장히 안 좋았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아내가 집에 돌아와서 당신 왜 눈치도 없이 거기서 물맛이 좋다고 하면 어떡하냐.
음, 음,
아니 물이 시원하게 제일 맛있으니까 그랬지. 내가 뭐 틀린 말 했냐.
음,
그 남편이 또 다른 데 가가지고 이번에는 고기가 맛있다고 해라.
음,
그랬더니 고기를 정성껏 양념을 해가지고 또 대접을 했는데 맛이 어떠셨어요?
음,
그랬더니 좋은 고기 쓰셨나 봐요.
음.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laughs>
<clears throat> 남편이 우리 남, 음, 아내가 우리 남편 때문에 못 산다 그러는데, 아니 뭐 내가 틀린 말 했어.
음, 음,
고기가 맛있길래 이거 어디서 좋은 걸 샀나 싶어서 했고 물이 맛있길래 했다고 하는데 도대체 내가 뭐가 문제야.
음,
이렇게 이야기하는 남편의 이야기를 제가 실었거든요.
음, 음, 음.
이 남편 말은 표면적으로 맞잖아요, 선생님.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근데 이제 내가 듣기에는 맞는 말 했는데, <laughs> 그거 생각해 보세요.
<laughs> 네.
인류가 그 동굴에서 나와서 문명된 생활을 하기 시작한 것이 문명 발상지가 어디예요?
어딜까요? 뭐,
전부 강가잖아요.
아, 그러네요.
나일강변, 뭐 메소포타미아, 뭐 인더스 간지스, 뭐 황하유역.
나일강, 뭐, 황하강, 그죠? 네네, 그러네요. 네, 사 대 문명의 발생지가 물이네요, 물.
그러니까 생명이 살 수 있는 제일 기본적인 게 물이에요.
<laughs> 맞아요.
음, 그러지.
아파트가 무너져도 거기서 생존하는 사람 보면 물을 먹고 견뎠다. 나중에 물이 없어서
그러니까 물맛이 좋다 이거는 좀 이제 넓게 해석하면 이 좋은 물맛을 가진 걸 가지고 만든 음식이니까 음식 맛이 다 좋다.
꿈보다 해몽이 좋으시. <laughs>
<laughs> 이, 이렇게까지 이제 해석하면 좋은데 그렇게까지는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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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하면 물만 생각하고 그러거든요. 음식 하자면 물 안 들어가고 될 게 뭐 있겠어요?
네, 네.
어,
그래서 물맛이 제일 좋다고 했는데 초대한 사람은 기껏 음식 차렸더니 물맛이 좋다니 그럼 내가 차린 음식은 뭔가 하는 섭섭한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선생님.
그럼 그러니까 이제 솜씨를 칭찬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거죠. 네.
어, 솜씨를 칭찬해 줘야 되는데, 그 나도 이제 의사 생활을 뭐 오래 하고 이제 그랬지만은 내가 제일 의사생활 하면서 그 불편하게 생각했던 게 하나 있어요.
뭘까요?
뭐냐면 의료보험이 이제 돼가지고 이제 보험 수가로 이래 나가잖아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그 의사들한테 지급해주는 그 의료보험료는 약값이 얼마인데 처음에는 의약분업 전에 그게 약값이 백 원이면은 그게 이제 뭐라고 할까, 수수료가 아니고 그 마진을 붙여주는 거예요.
네네네. 보험수. 네네.
그럼 백십 원.
음.
그러면 이제 의사가 받는 거는 이제 십 원이 이익이잖아요.
네, 네.
그 내가 불만한 거는 뭐냐면 약 한 타블렛에 대한 그 십 원은 십 원보다는 내가 행한 의료적인 행위에 대해서 어, 가치 있게 평가를 받았으면 하는 거예요.
음. 네, 내 가치. 어. 네네네. 약이 아니라.
어.
어허. 그러네요.
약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이나 이걸 총동원해서 이 환자를 본 기술적인 면은 별로 취급을 안 해요.
나의 지식, 그 다음에 기술, 지혜.
어, 예를 들면 진찰료 뭐 이런 게 이제 높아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여기에 대한 것은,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거는 <laughs> 최소한으로 어, 약, 약의 원가가 얼마니까 원가의 몇 퍼센트 이런 식인 거야.
없고, 약값에다가 플러스 되니까. 음. 아, 섭섭하네요.
그게 참 그때는 섭섭하게 들렸는데 그 이제 지금 이제 그 사례도 보면 어, 어, 똑같은 거지.
같네요, 본질적으로. 네.
이게 자기가 한 그런 기술적인 요리, 그지?
그렇죠. 네네.
어, 아, 이 누가 만들었는지 참 요리 맛이 있다.
야, 잡채가 오늘은 예술이었습니다라든지 아니면은 불고기가 <laughs> 네.
그렇지. 뭐 고기가 좋아야 맛이 있지. 그거는 맞는 말인 거예요. 그래서 이 조리를 참 잘 하셨군요.
그러니까요. 예.
어, 이제 이걸 듣고 싶어 하는 거예요.
양념은 양념은 뭘 쓰셨을까요? 야, 이건 고급 음식점 가도 이런 맛을 못 봤는데 양념을 뭘 쓰셨길래 대단하십니다.
응? 어, 똑같아요. 음,
이런 말을 듣고 싶은 거잖아요.
어, 그럼요.
네.
음.
참, 그러,
그러니까 기술에 대한 인정을 받고 싶다는 거지.
맞아요. 기술에 대한 인정.
음,
그걸 말로 보면 선생님, 말에는 자기가 그냥 하고 싶은 말이 있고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말이 있다.
음, 음. 아, 그건 따로 있죠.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음,
어, 선생님 의료 수가에 대해서 섭섭한 마음이 있었듯이 자기 기술, 자기 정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칭찬을 받고 싶어서 그랬는데, 그러면 이런 말을 기술적으로 잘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또 나는 그게 젬병이다 이러면서 그거는 내가 못한다, 이 사례의 남편처럼 그런 사람도 있을 텐데, 결국 우리가 삶의 지혜라는 것은 이렇게 젬병인 사람도 요 원리를 알고 나면 좀 듣기 좋은 말을 할 수 있게 전환시켜 주는 게 선생님과 제가 여기서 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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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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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지.
어떻게 하면 물맛이 좋네요 하는 사람을 야, 잡채가 특히 맛있습니다 하고 바꿔줄 수 있을까요?
음, 음, 음.
그 징검다리를 뭘 알려줘야 될까요, 선생님?
그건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있지 않겠어요? 어, 상담에도 뭐 방법이 있고, 정신치료에도 방법이 있고, 뭐 사이코드라마 같은 걸 통해서 객관적으로 보여주면서 뭐 하는 방법도 있고, 이제 목적은 어, 내담자가 알아듣도록 어, 가이드를 해주는 거예요.
네. 네, 네. 알아듣도록. 네.
같이 손, 손잡고 같이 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음,
자기는 모르고 나는 그 사람의 이 얘기를 듣고 이 사람이 요걸 고통스럽게 생각하는구나. 이것을 도와줘야 되겠구나.
네.
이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도와줘야 되겠다고 해서 내 경험이나 내 지식만 가지고 요렇게 해보세요.
네.
이거는 아니거든요.
네, 네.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자산을 가지고 어떻게 지혜롭게 갈 수 있을까?
음,
이거는 함께 손잡고 걸어가면서 자꾸 대화를 해봐야, 아, 이 사람 수준에서는 이, 이렇게 뚫고 나가는 게 좋겠구나.
음, 네, 네.
이것은 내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치료자는 맞습니다. 그렇게 해보세요.
<laughs> 네, 네.
이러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환자 한 분을 봤는데 이 부부관계, 아, 시어머니 관계가 나빠요.
맞습니다. 음. 아,
그래가지고 나한테 치료받으러 오면, 어, 치료를 하기 전에 자기가 이제 계속 그 시어머니에 대한 욕을 하는 거예요.
네. <laughs> 험담을.
어, 험담을 하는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 아니고 뭐 몇 달을 하는 거예요.
음. 예, 올 때마다, 올 때마다, 네.
똑같은 얘기. 어, 조금 뭐 틀리게 얘기하고, 이거.
네, 네.
그래서 내가 그래도 줄기차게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몇 달 되니까 할 얘기가 <laughs> 없잖아요.
음, 맨날 하던 얘기 또 해야 되니까, 네.
어, 그러니까 뭐 이제는 없다고 그래요.
네.
그래서 내가 압박을 했어요.
음,
그렇게 에, 성, 그런 성질을 가진 시어머니가 당신한테 그 정도 했을 리가 없다.
네. 더 했을 거다.
음, 더 있을 거다.
아하.
찾아보세요. 그랬더니 아, 선생님이 말씀하신 생각나는데 또 뭐 이것 가지고 또 몇 달 끌고 갔어요.
또 떠오릅니다. <laughs> 네. 네.
그랬더니 나중에는 와가지고 이제 이제는 정말 할 말 없다 하면서 나보고 말이지.
예. <laughs>
이제는 묻지 말라는 거야. 이제 이제는 할 말 없다고.
네, 네, 네. 음,
그래서 내가 가만히 있었어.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라 그러니까 선생님, 그러고 보니까 우리 시어머니도 대단하지만 나도 보통은 아니지.
음. <laughs>
그래서 내가 그 찬스를 잡고, 그래, 당신도 대단한 사람이다.
야, 음, 야,
어, 그 한마디 해줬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찬스잖아요.
네. 그러네요. 네.
그게 무르익기 전에 처음부터 들어서 내가 알았어요.
음, 음, 보통이 아니라는 거.
이거는 코북한 게 <laughs> 말이지. 그때 당신은 이렇고 시어머니는 이렇고 이래버리면 더 이상 할 말을 안 하는 거예요.
<laughs> 그렇죠. 음.
그러니까 내가 줄기차게 인내를 가지고 들어주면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다 하잖아요.
아,
하다가 하다가 보니까 다 했잖아요.
네.
그래도 선생님이 또 하라고 하니까 또 뭐 쥐어짜서 또 몇 번.
네, 네, 네.
결국에 가서는 하하, 내가 하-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내 이 얘기 속에 나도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음, 네.
이걸 깨달은 거예요.
네.
그래서 깨달은 걸 나한테 얘기하는 거 나는 동의만 해주면 되는 거야. 맞습니다.
음, 네, 네, 네.
<laughs> 맞습니다. 이제 그런 거나 마찬가지.
그러네요. 선생님, 저는 선생님께 이제 그 상담에 대해서 배우면서 아, 크게 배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줄기차게 인내를 가지고 들어줘야 된다.
음,
그러면 그가 정말 치료자인 정신과 의사가 혹은 상담가가 할 소리를 하는 때가 온다. 그때 동의해주면 된다.
음,
하는 가르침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음,
지금 이분도 사실 선생님은 처음 한두 번 왔을 때, 아, 이 사람도 보통이 아닌구나 하는 걸 아셨지만 내가 말하지 않고 이 사람 위에서 나올 때까지 기다렸고 정말 럭키하게도 이 사람이 다 하고 나서는 저도 보통은 아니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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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얘기를 하게 된 거잖아요. 저는 선생님 문득 이 말씀 들었더니 옛날에 왜 그 유명한 사람들 임신했던 환자 이야기가 떠오르네요.
음, 오,
선생님한테 와가지고 내가 뭐 장동건 아들을 가지고 있다.
음,
또 누구 아나운서 아들을 가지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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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지.
또 애를 낳았다. 뭐 그래서 계속 그 애를 키우는, 가상 애를 키우는 그 환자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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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음, 음.
그죠? 선생님 기억나십니까? 네.
있지, 기억이 나지. 그 애가 뭐 열셋인가 뭐 그래.
<laughs> 열셋이요.
<laughs> 근데 요새, 요새도 이제 간혹 그 전화도 오고, 어, 그러는데 요새는 이제 손자가 또 많이 나와가지고.
열셋. 네. 아, 그분이, 네.
<laughs> 예, 그런데 그거는 이제 그 환자가 갖고 있는 그 환상적인 거예요.
<laughs> 어쩜 좋습니까? 음, 네네네네.
망상이라 실제로 뭐 그런 관계가 있는 게 아니고 세계 유명한 사람의 이름이 붙으면 그건 전부 자기 남편이.
이야,
음, 그래서 거기서 아기가 나왔는데 그 애가 뭐 어디 있다 어디 있다 이제 이런 걸로 어, 자기의 상상적인 어, 그렇지.
네네. 머릿속에서는 상상이 실제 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그 아이들을 키우는 거고.
음. 근데 그거는 이제 그 파고들어 보면 성에 대한 결벽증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하, 그 깊은 원인은, 네.
음. 그런데 뭐 그걸 가지고 이제 뭐 너는 결벽증이다 이래 봐야 지금 나이도 나이고 이게 바꿔질 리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전화가 온다든지 그러면 손자 요새 잘 있느냐든지 <laughs> 어, 뭐 몇째 또 이제 손자 또 없나든지 뭐 <laughs> 생활비는 잘 주나든지 <laughs> 뭐 이런 정말로 있는 것처럼 일상적인 얘기를 하고, 끝에 가서는 내가 꼭 붙여요.
예. <laughs> 예, 예.
너는 뭐 애도 잘 놓는구나. <laughs> 이제 예, 그렇게 살짝 던져주면 자기도 잠깐은 이제 웃으면서 어, 가기도 하고 그래.
<laughs> 네, 네. 그때, 그때 그 얘기가 저는 일 차전이었는데, 이렇게 이 차전으로 계속 이어질 줄은 몰랐고, 근데 제가 참 인상적이었던 건, 선생님이 계속, 어, 지금 손주들에 묻듯이, 자식들은 잘 크냐고, 그래, 그 어떻게 됐냐, 뭐 일진 됐다더니 어떻게 됐냐, 이렇게 정말 있는 것처럼 선생님도 몇 년을 물었더니, 나중에 그분이 한 말씀 하셨다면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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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선생님 처음부터 알고 계셨죠?
그렇죠. 음, 음.
네, 뭐를 내가 애 없는 거 알고 계셨죠?
<laughs>
<laughs> 전 그 얘기 듣고 하, 정말 이게 찔기게 정말 오랫동안 들어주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가 하는 걸 알게 되는데, 아까 그 물맛이 제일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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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고기 좋은 거 쓰셨나 봐요. 하는 사람을 이야기하려면 지금 말씀하신 그 원리가 그대로 적용돼야 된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어려운 게 뭐냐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요새 같이 사회 환경이라든지 상황이 아주 스피디하게 이렇게 어, 바뀌는 판이고, 또 이제 상담실을 열어보면 알겠지만 내담자가 많잖아요.
네, 초스피드 사회인데, 네, 네네.
많은데 한 사람을 데리고 그렇게 인내를 갖고 오래 어, 그걸 누가 하겠어요.
몇 년 동안, 네, 그러게요.
근데 이제 미국에서 사이빌이라는 그 영화가 있어요.
사이빌, 네.
음, 그 이제 애가 어떻게 그 정신병이 들고 이 정신병을 어, 그 상담자가 어떻게 치료해 나가는가 하는 이제 그 내용이에요.
음흠. 네네. 네, 네네.
교육적인 내용인데, 그것을 당시에는 그 정신과에서 부교재로 많이 사용했던 거예요.
네네네.
나도 그걸 가지고 활용을 많이 했는데, 그거를 보여주고 이제 그 레지던트들한테 이 얘기를 들어보면 나보고 그런 질문을 해요. 선생님, 누가 저렇게 치료합니까?
음,
그게 영화에 나오는 걸 보면 그 여자 정신과 의사 하나가 걔한테 매달려 있는 거예요.
네,
밤에도 뭐 있으면 쫓아가고 그러고.
네, 음,
누가 그렇게 하겠는가 이거예요.
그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네.
문제는. 현실은 환자가 뭐 사오십 명 밖에서 기다리는데 <laughs> 어.
그렇죠. 어떻게 한 명만 계속해서 내가, 어,
그러니까 그렇게 인내를 갖고 하면은 좋아지는 거는 틀림없어요.
그러게, 네.
틀림이 없는데 누가 그렇게 하겠는가?
음, 딜레마네요.
이게 이제 또 현실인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이제 내 제자들도 내가 이런 걸, 어, 자꾸 얘기를 하면 선생님, 저도 정년 퇴임하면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제 그런 얘기.
음, 현직에 있을 때는 어렵습니다. 라는 뜻이네요.
어, 그렇지.
현직에 있을 때는. 그렇지만 꼭 정신과 진료를 받지 않아도 아까 그 부인, 부인의 입장에서는 적어도 남편하고 뭐 삼, 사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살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인내를 가지고 어, 정신과 의사가 혹은 상담자가 현실적으로 하기 어렵지만 이성적으로 해야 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음, 음. 그렇지.
예를 들면 이런 생각이 드네요. 물맛이 제, 네,
근데 그거는 치료자의 관계에서가 아니고 가족들이 할 수가 있는 일이에요, 사실은.
안 해요. 그러니까요. 네. 원리만 알면 뭐 치료자든 가족이든 그걸 실천하면 되는 거잖아요.
원리만 알면. 그렇지. 음,
물맛이 제일 좋아 이랬을 때 제가 제일 먼저 이제 의심되는 것은 이 사람은 부모는 말을 이쁘게 한 사람이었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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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모나 형제들이나 예를 들면 뭐 무뚝뚝한 지방에서 몇 마디 안 하고 형제들도 전부 남자 형제들만 있어가지고 그냥 있는 그대로 뭐 물맛 좋네 이런 데서 자라다 보니까 자도 말하는 게 그냥 보고 배운 게 이렇게 말하는 걸 보고 배웠을 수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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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사람한테 당신이 물맛이 제일 좋네는 악의를 가지고 한 말이 아니고 선의를 가지고 했지만 다르게 말하는 방법은 배운 적이 없다는 거를 오랫동안 인내를 가지고 이 사람이 그 말을 하게 된 그 역사, 배경 이런 걸 아내가 들어주는 게 필요하겠어요.
음, 음, 음. 근데, 에, 그거는 이제 그 부부 사이의 문제이긴 한데, 물맛이 좋네요.
네, 네,
이래가지고 통하는데도 너무 많아요.
네.
그러니까 딱히 그것을 기술적으로, 어, 기술적으로 해서, 어, 그분이 갖고 있는 그 기술에 대한 칭찬을 줘야 된다.
일반화하지 말고, 네,
이거는 더 좋긴 하지만은 안 그래도 통하는 데가 너무 많다 이 얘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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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어느 것이 더 좋고 어느 것이 나쁘다 이렇게는 생각하면 안 돼.
아, 네, 네.
그거는 이제 그 자리에서 물맛 좋네요 그러면 뭐 다 칭찬되는 걸로 앉았던 사람이 인식을 하면은 그걸로 좋은 거예요.
네, 네. 예.
어, 굳이 뭐 음식을 잘했네요. 여기 뭐 넣어서 그랬어요.
음,
손맛이 참 좋네요. 이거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네, 네.
그거는. 어,
선생님, 뭐, 제가 또 선생님께 배운 것 중에 하나가, 아, 그 사람의 자원 중에 강점을 활용해라.
그렇지.
바꾸려고 하지 말고, 물맛이 좋네요 하는 말을 없애려고 하지 말고, 그 말로 통할 수 있는 데는 그 자원을 활용해가지고, 여기다 플러스 알파로 이것까지 하면 더 좋겠다.
음, 음. 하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넣어주라는 말씀이지요.
어, 그렇지.
이거를 버리게 그렇게 하지 말고.
어, 버리지 말고 그거는 늘 사용하고 특별히 또 성격이 자기 솜씨에 대해서 칭찬받고 싶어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음, 네네네. 네네.
어, 그러면 이제 부인이 힌트를 줘가지고 어, 칭찬하면 좋다고.
음. 예를 들면 이렇게 툭툭 치면, 아, 기술 얘기를 하라는 거구나.
그렇지. 맞아.
<laughs> 해가지고, 아, 고기도 맛있고, 뭐 잡채도 맛있습니다 하는 말을 특별히 더 플러스 알파로 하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보면 선생님, 사람은 누구든지 각자 가지고 있는 자원, 장점이 있는 거네요.
음, 그럼요.
네.
그러니까 어, 아무리 우리가 상담으로 뭘 바꿔주려고 하고 이러지만은 그건 안 돼요.
음, 네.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과 탤런트를 가지고 적응하는 거고, 그거 가지고 적응을 하다가 잘 안 되면 상담자를 찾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일반적으로가 아니라 그 문제를 가지고 둘이 의논해서 어, 좋은 점을 예, 찾아보는 거예요.
네. 네.
찾아보는 가이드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상담자의 역할 혹은 또 도움을 주는 사람의 역할이란 내 앞에 있는 사람이 인간적으로 어떠한 자원을 가지고 있는가, 또 어떤 특정 문제에 있어서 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자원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고 이해해주고 인정해주는 게 먼저 필요하겠네요.
음, 그럼, 음, 음. 아, 그럼요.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제 뭐 기억력이 쇠퇴돼서 이름은 모르겠는데, 히라베 그 이제 유명한 의사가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왕진을 와달라고 해서 갔단 말이에요.
네네네네. 예.
음. 가서 진찰을 다 하고 처방도 안 하고 말이지.
네.
돈 봉투를 놔주고 나오는 거예요.
오, 네.
그러니까 제자가 물어서 그 환자가 아프다 하는데 왜 처방은 안 하고 말이지.
네네. 네. 돈 봉투를 주고 왔느냐?
이거는 병이 나서 아픈 게 아니라 가난해서 그런 거야.
음,
이렇게 보는 혜안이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적절하게 그 사람에게 맞게끔 이걸 해주는다는 거지.
네네네네네.
그렇게 하자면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야 되잖아.
그러네요.
그지?
네.
음.
거의 뭐 히포크라테스 같은 그 옛날에 유명한 사람 히포크라테스 아니었습니까?
어, 어,
그게 준하는 어떤 의사분인지 대단한 분이네요.
어,
우리 동양에도 보면 또 뭐 유명한 의사들 있지 않습니까?
음,
그 중국에 우리나라에 그 누구죠? 허준이 있듯이 중국에도 그 의사가 있는데 그 의사 삼형제 이야기가 저는 참 인상적이더라고요.
음, 음, 음,
첫째 형은 병이 나기 전에 고치는 사람이고 미병이고, 그 다음에 초병이는 둘째 형은 병이 좀 났을 때 고치고, 마지막에 이 셋째는 죽을 병이 걸렸을 때 고치는데, 세상 사람들은 셋째만 의원이라고 쳤지만 그 집안에서는 셋째는 의원으로 치지도 않았다.
그럼, 음, 음, 음,
그 얘기는 아까 돈을 두고 온 서양의 의사처럼 미리 그 사람이 병이 걸릴 걸 알고 그 다음에 초기에 이 병이 커질 걸 알아서 대책을 세워주는 게 오히려 더 지혜롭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
음, 음,
그죠?
음. 그러니까 동의보감에 그런 정의가 나와 있는 게 있어요.
네, 네.
어. 병이 나지 않도록 하는 의사가 상의야.
상의, 예, 최상, 상, 예.
음, 상, 상. 그 다음에 이제 증상에 따라서 치료해주는, 열이 나면 열을 떨주고 설사를 하면 설사를 먹게 해주고 하는 그게 중의야.
음, 네. 네네네네네네, 네, 네. 음, 네.
하자 의사는 뭐냐면, 아, 하자 의사는 원인도 모르고 증상에 대한 치료도 <laughs> 어, 그런 거예요.
모르고 덮어놓고 약을 쓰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상의는 원인을 알고 그 원인을 막아주고 병이 나지 않도록 하는. 그럼 요새 말로 하면 에, 전문의들이 많잖아요.
네네네. 네.
어느 전문의가 제일 상위 <laughs> 전문의겠어?
저요?
어, 어.
저는 좀 역설적인 가축병원.
어? 가지고, 음.
가축병원 의사. 왜냐하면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laughs>
<laughs> 제가 그냥 웃자고 한 소리.
예방의학 교수. 예, <laughs> 예방이잖아요.
아, 예방의학, 예방이네요, 정말.
병이 나지 않도록 하는, 예.
예, 야, 그야말로 명의 중에 명의라 해야 되겠네.
어, 예, 그거는 그냥 우스갯소리로 내가 하는데, 그, 정말 그래.
네.
병이 나지 않도록 미리, 이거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네요.
어.
네.
요새 우리 그 코로나 때문에 그 갈팡질팡 하는 거 보잖아요. 우리나라뿐 아니라 외국에도 막 갈팡질팡 많거든.
그렇죠. 네네. 전 세계가. 네.
예, 그거는, 그런 이제 알고 미리 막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오늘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제가 정리된 바는 이 집은 물맛이 제일 좋네요 하는 사람은 악의를 가지고 한 소리가 아니라 말하는 방법을 모르고 그냥 그렇게 자란 선의를 가진 사람일 뿐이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남편을 백팔십 도 바꾸려고 하지 말고 물맛이 제일 좋네요 하는 걸로 통할 수 있는 환경에는 그 말을 잘 활용할수록 해주고 플러스 알파로 뭔가 기술을 좀 더 넣어주면 그게 이 사람을 보다 원만한 사람, 그 다음에 듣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멋진 사람으로 만드는 비법이다 하는 것을 알게 됐네요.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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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 더, 네, 네, 그러시죠.
그냥 농담 하나 합시다. 이 박사는 음식 중에 어떤 음식이 제일 맛있어?
불고기요, 선생님은.
불고기,
<laughs> 엑스 뭔가요?
X. 배고플 때 먹는 거.
<laughs>
<laughs>
선생님, 그러면 그 다음으로 맛있는 음식이 뭐겠어요?
예. <laughs> 그 다음, 그 다음 불고기겠네.
예. 아유, 그 다음 맛있는 건 내 입에 맞는 음식이지.
<laughs> 그래.
<laughs> 배고플 때 내 입에 맞는 음식 먹으면 그 다음 세 번째가 불고기 되겠습니다.
음, 맞아.
그죠?
어,
아유, 참 쌤하고 얘기 나누다 보니까 참 이 집의 물맛이 제일 맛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쌤 오늘도.
음,
지금까지 너랑 나랑 지혜산실 이서원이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